여사님들 다 오셨나요? 오늘도 썰한잔 시작할게요.
물건이 소중한 게 아니라 그 물건에 담긴 제 시간과 노력이 소중했던 거예요. 허리가 아파 매일 진통제를 달고 살던 제가 드디어 마련한 160만원짜리 의자였거든요. 하루 10시간 이상을 앉아서 일하는 프리랜서 디자이너로 살다 보니 허리 통증이 심각했어요. 병원에선 수술까지 권했지만 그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했죠. 대신 제 허리 건강을 위해 과감히 투자하기로 했어요. 6개월 동안 야근 수당을 모아 구매한 게 바로 그 의자였죠. 드디어 새 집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을 때 가장 신경 쓴 게 바로 이 의자였어요. 이사업체 미팅에서도 특별히 당부를 드렸죠. 이 의자는 제 생계와 직결된 물건이에요. 파손되지 않게 특별히 신경 써주세요. 그런데 이사업체 실장님의 반응이 영 탐탁지 않았어요. 저희가 20년 넘게 이사 일했는데 의자 하나 못 옮기겠습니까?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귀찮다는 듯한 말투로 대꾸하시더라고요. 불안한 예감은 틀린 적이 없다더니 새 집에 도착해서 짐을 풀던 중 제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어요. 의자 손잡이가 부러져 있었거든요. 바로 업체에 항의 전화를 걸었죠. 보상해드리겠습니다. 걱정 마세요 라고 했지만 그 말을 곧이곧대로 믿기엔 이미 신뢰가 깨진 후였어요. 며칠 뒤 예상치 못한 방문객이 찾아왔어요. 이사짐센터 직원분이 현금 뭉치를 들고 온 거예요. 죄송합니다. 제가 실수를 했으니 제가 책임지겠습니다. 순간 마음이 복잡해졌어요. 업체가 아닌 직원 개인이 보상하겠다니. 그 직원분의 한 달 월급이 얼마나 될까 생각하니 마음이 무거워졌어요. 계약은 분명 업체와 했는데 왜 직원 개인이 책임을 져야 하는 걸까요? 게다가 현금으로 가져온 걸 보니 아마도 대출을 받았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죠. 그 자리에서 바로 거절했어요. 죄송하지만 받을 수 없습니다. 계약은 업체와 했으니 업체에서 책임져야 할 문제예요. 직원분은 몇 번이나 더 사과하며 받아달라고 했지만 단호하게 거절했죠. 결국 업체에 내용 증명을 보냈어요. 계약 당사자는 업체이므로 보상 책임도 업체에 있다는 내용이었죠. 하지만 한편으로는 제 행동이 그 직원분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걱정되기 시작했어요. 내용 증명을 보내고 나서 이틀째 되던 날이었어요.
퇴근 무렵 업체에서 연락이 왔더라고요. 직원이 책임지겠다는데 왜 굳이 업체에 책임을 묻는 건가요? 우리도 영세업체라 힘듭니다. 순간 화가 치밀었어요. 직원 개인에게 책임을 떠넘기려는 비겁한 태도에 분노가 치솟았죠. 영세업체라서 힘들다고요? 그럼 처음부터 제 부탁을 귀담아 들었어야죠. 이사 전부터 특별히 당부드렸잖아요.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하고 뒤척이다 문득 그 직원분 얼굴이 떠올랐어요. 죄송하다며 고개 숙이던 모습이 혹시 업체가 그분에게 부당한 압박을 가하고 있는 건 아닐까? 불안감이 밀려왔죠. 다음날 아침 예상치 못한 소식을 들었어요. 그 직원분이 사직서를 제출했다는 거예요. 동네 이사업체라 소문이 금방 퍼진 모양이더라고요. 가뜩이나 힘든 시기에 일자리까지 잃게 된다니. 제가 너무 강경하게 나간 걸까요? 하지만 이대로 물러설 순 없었어요. 이건 단순히 제 의자 문제가 아니라 이사업체의 잘못된 관행을 바로잡는 문제였으니까요. 결국 소비자보호원에 정식으로 민원을 제기했어요. 그리고 그날 저녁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됐어요. 알고 보니 그 직원분은 업체 사장님의 동생이었던 거예요. 사장님이 동생에게 책임을 떠넘기려 했다는 게 아니라 동생이 자발적으로 나선 거였죠. 형이 운영하는 업체가 어려워지는 걸 보고만 있을 수 없었다나 봐요. 하지만 제 민원 제기 이후로 업체 평판이 나빠질까 걱정된 사장님이 동생의 사직서를 수리해버린 거죠. 갈등은 점점 커져만 갔어요. 이제는 단순히 의자 배상 문제를 넘어서 한 가족의 생계가 걸린 문제가 되어버렸으니까요. 제 마음도 점점 무거워졌죠. 그러던 어느 날 업체 사장님이 직접 찾아왔어요. 그런데 예상과 달리 따지러 온 게 아니었어요. 죄송합니다. 사실 저희 회사가 보험에 가입되어 있었는데 처음엔 보험 처리하면 회사 등급이 떨어질까봐 개인적으로 해결하려 했습니다. 그 말을 듣는 순간 모든 게 이해가 됐어요. 결국 모든 문제의 시작은 업체의 잘못된 판단이었던 거죠. 직원의 희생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했다가 오히려 더 큰 상처만 만들어낸 거예요. 결국 그날 사장님과 긴 대화를 나눴어요. 보험 처리를 통해 의자 배상도 이뤄졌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사장님의 동생이 다시 일터로 복귀하게 됐다는 거예요. 그런데 이 일을 겪고 나서 제 마음 한켠이 계속 불편했어요. 단순히 의자 배상을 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걸 놓치고 있었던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직원을 보호하고 책임지는 기업 문화. 그게 바로 우리 사회가 함께 고민하고 바꿔나가야 할 문제였던 거죠. 며칠 뒤 용기를 내서 사장님께 한 가지 제안을 했어요. 이사 피해 보상에 관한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만들자고요. 직원 개인이 책임지는 게 아니라 업체 차원에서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시스템을요. 놀랍게도 사장님도 같은 생각을 하고 계셨더라고요. 그렇게 6개월이 지난 지금 그 이사업체는 완전히 달라졌어요. 모든 이사건에 대해 보험을 의무적으로 가입하고 피해 발생 시 직원 개인에게 책임을 묻지 않는다는 원칙을 세웠죠. 덕분에 오히려 고객 신뢰도가 높아져서 매출도 늘었다고 해요. 얼마 전에는 그 업체를 통해 지인의 이사를 도와줬는데 사장님의 동생분이 여전히 그곳에서 일하고 계시더라고요. 밝은 표정으로 일하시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따뜻해졌어요. 결국 우리 모두는 서로 연결되어 있는 거잖아요. 내 권리만을 주장하다 보면 놓치는 게 있을 수 있어요. 때론 한 걸음 물러서서 큰 그림을 보는 것도 필요하죠. 그래야 진정한 해결책을 찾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지금도 그 의자에 앉아있지만 이제는 단순한 가구가 아닌 것 같아요. 우리 사회가 조금씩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할 수 있다는 희망의 증거가 됐으니까요. 여러분은 어떠셨나요? 비슷한 사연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.